이라는 카드 등등 볼게요. 이. 이의 상징은 뭐예요? 이제 내가 혼자 있다가 하나가 분화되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똑같은 내가 만들어지다. 어, 나와 똑같은 것들이 생겨지다. 어, 어, 그 다음에 그렇게 생겨지면서 나와 어, 내가 생겨지면서 어떻게 해요? 관계를 맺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는 관계의 숫자. 이거는 관계로 되어 있죠. 저 핸드폰 충전하는 저것도 어, 관계지요. 관계 맺는 거죠. 우리는 다 관계, 선생님들하고 저 관계를 맺고 있고, 우리는 또 이 학교와 관계를 맺고 있고, 그죠? 그런데 이렇게 관계를 맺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에서는 잘 관계가 안 맺어지죠. 그죠? 핸드폰 혼자 있을 때는, 그죠? 저렇게 충전을 못하죠. 근데 이제 관계를 이렇게 맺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이렇게 호환이 돼야죠. 그리고 또 내가 또 하나의 어떤 것을 분화시키는 사람들은 와요, 안 와요? 안 오고 이제 갈등을 일으켜, 갈등. 그리고 부조화스러운 사람들이야. 그래서 부조화와 갈등의 이제 상징을 갖고 있는 게 이 번 카드예요. 부정적으로. 어, 이 번 완주 보세요. 어, 나무 막대기가 하나 있고 하나는 묶어놓고 또 지구본을 들고 있고 성 안에서 바깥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이 사람이. 예. 어떤 행위를 이미 하나는 완성해놓고 또 하나도 완성해놓고 또 하나의 꿈을 꾸고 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어, 어, 더 큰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일 가능성도 있죠. 그죠? 음. 등을 돌리고 있네요. 하나는 등을 돌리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소통이 좀 안 될 수는 있겠죠. 한쪽은 바라보고 있고. 어. 조화롭게 할 때는 상담을 올까요, 안 올까요? 어, 안 와요. <laughs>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하나가 하나 항상 문제가 생겨요. 하나가 뒤에서 걱정이 돼. 이거와 이거를 끌고 가면서 항상 걱정이 될 때 나오는 카드예요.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사랑운에서도 이 카드가 나오면 싶은 야망과 꿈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떤 한 사람한테 만족을 못하면 그 다음번에 만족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대요. 그래서 완벽한 거는 없. 카드는 내가 행동한, 내가 열정을 쏟아부은 어떤 창조한 것의 두 가지를 놓고 그것을 다 끌고 가면서 또 새로운 야망과 꿈을 꾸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 있어. 이것도 못 넣고 이것도 못 넣고 또 끌고 가야 돼. 또 새로운 사람도 또 만나야 돼. <laughs> 타로도 해야 되고, <laughs> 그죠? 강의도 해야 되고 상담도 해야 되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하고 싶어. 예. 그래서 이 카드는 이제 욕심이 좀 있을 때 큰 애도 잘 돼야 되고 자기 이런 공부는 나중에 써먹을 거야. 나중에. 이럴 때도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근데서는 사랑운 이런 거 많이 보러 올 때 이 카드가 나오면 이, 이 학교 안에서 만나는 거죠. 아니면 병원에서 만나, 뭐 환자랑 뭐 간호사가 만난다든지, 그죠? 의사, 간호사가 만난다든지, 학교 선생님끼리 만난다든지, 그래서 같은 코트에, 같은 궁전 안에서, 같은 궁전 안에서 어, 만나서 이렇게 에, 사랑이 이어질 수도 있는 카드예요. 근데 그 궁전 안에 보통 두세 가지 일을 할 때, 일 인 이, 삼 역을 할 때 나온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번 펜타클.
현실, 나의 그죠? 어떤 상황, 사, 처해져 있는 그런 상황을 두 가지를 잘 하는 거죠. 이, 이, 이 상황과 이 상황을 잘 조, 조화롭게 균형을 맞춰서 이끌어가는 그런 상황. 아, 그래서 맨날 이걸 해요, 이걸 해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 번 카드는. 아, 이거 해야 돼. 하여튼 이 번 카드는 두 개 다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일 인 이 역을 할 때는 아, 조, 조율을 잘해야죠. 조율, 조율. 그런데 여기 뒤에 파도, 그죠? 막 흔들리죠. 아, 그래서 이런 배도 전부 다 물질을 상징해요. 물질, 풍요, 어, 그리고 어머니, 여성 이런 걸 상징해요. 그래서 이게 담는 모양들 있죠? 담는 거. 담의 상징, 어머니의 상징은 생산의 상징, 풍요의 상징, 안정의 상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데 어 배가 두 개네, 그죠? 파도는 막 치고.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할 때는 약간 불안한 거는 있죠. 그래서 상담은 사실 이게 불안한 사람들이 와요. 감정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이 오는데 두 가지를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해 주면 돼요. 안내. 그래서 이 번 카드가 나와서 꼭 양다리거나 어떤 일 인 이 역이나 이, 삼 역을 하는 경우가 다가 아니라 아닐 때는 그 사람의 내면으로 들어가면 돼요. 내면적 검. 이 번 검. 이 번 검은 눈을 가리고, 눈을 가리고 아주 긴 검을 두 개를 들고 가슴을 막고 있죠. 어. 그래서 생각이 끝이 없을 때 나오는 거예요. 생각이 끝이 없는데 이 생각 저 생각이 끝이 없어요. 이 공부도 해야 되고 저 공부도 해야 되고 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심리학 공부하도 너무 재밌어. 그걸 또 놓을 수가 없어. 불교 공부도 너무 재밌어. 그걸 놓을 수도 없어. 그래서 두 가지를 다 공부하느라고 힘들었고 지금도 하고 있느라고 몇 개 이 카드가 그렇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못 봐요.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것들을 이렇게 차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슴을 이렇게 막고 있는 카드들은 이렇게 마음을 이제 좀 내어주지 않는, 그죠? 어. 예, 감정적으로 잘 나누지 못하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감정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뒤에 바, 바다, 물, 이건 다 감정이에요. 감정이 있는데 그 감정대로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사, 생각도 또 다 표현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대로 다 표현을 못할 때 이제 많이 이제 뽑여지는 카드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도 나오, 나오고, 그죠? 어, 어떤 대답을 줄 수 없을 때 나오는 상징을 갖고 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실질은 어, 여러분들이 대부분 걱정하는 것들은 어, 뭐라 그래요? 심리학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우리는 많이 예, 걱정을 한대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직면할 필요가 있는데 직면을 못해. 직면을 하면 얼마나 좋아. 그죠? 그래서 이 카드 대부분 직면하지 못하고 회피, 피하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일들을 예, 전가시킬 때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좀 이 번 검카드 우리가 뭐 어떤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오래 하고 뭐 결론은 없고 가슴은 답답하고 먹먹하고 뭐 이럴 때 나오는 카드인데 우리 타로는 그게 너무 좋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고 그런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좋을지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상담을 해, 하고 또 이제 정기적으로 상담을 해주면 어, 충분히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어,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보라 컵, 컵 카드. 어, 그죠? 감정을 주고받고 있어요. 감정이 조화로워. 그죠? 내 감정하고 네 감정하고 똑같아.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예, 내가 가진 것을 주고 또 그가 가진 것을 받으면서 어, 그죠? 뭔가를 계약을 하고 어, 약속을 하고 하는 그런 장면일 것 같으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카드가 나올 때는 우리가 우정을 나눈다, 뭐 동맹을 맺는다, 약속할 일이 생긴다, 협약할 일이 생긴다, 제안이 온다, 어, 그래서 동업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내가 그를 도와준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없어요, 없어요? 내향이 있어요. 내향적인 사람 안에는 외향이 다 들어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음과 양은 항상 함께 있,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일에서는 그게 함께 있는 거고 이, 여기 이에서는 쪼개져 있지만 서로 마주보면서 음은 양을 배워야 하고 양은 음을 배워야 하는 그런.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하나가 되는 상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해서 이 카드 나오면 대체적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석해요? 친구처럼 만나라. 그죠? 어. 그리고 서로 일하는 관계다. 동업관계다. 그러면 그죠? 조금 공과사를 구분해서 만나라. 공과사를 구분해서 음과 양. 밝혀야 될 것과 밝히지 말아야 될 것들을 조율, 조율하면서 만나야 되죠. 그렇지 않고 그죠? 구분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에, 이제 흐르게 해야 되는 카드가 이 번 컵 카드다. 이 번의 카드들이 다 완성이 되면 이 번 여사제 카드다. 이 번 여사제 카드 안에는 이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다 포함하고 있다. 이 내용들이 하위 영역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이 번 여사제도 이 중에 어떤 원소가 부족한지를 잘 봐줘야 되는데 이 번 여사제는 이걸 다 갖춘 분이에요. 다. 그래서 생각도 나누려고 그러고 뭔가 알고 있는 걸 나누려고 그러고 감정도 줄이려고 하고 그죠? 사람 챙기려고 하고 갖고 있는 어떤 것도 나눠주려고 하고 어, 그죠? 뭔가 같이 하고 싶어 하고 어. 그런데 이제 잘못하게 되면 이게 뭘, 뭐 어떻게 돼요? 이제 애착 관계가 되죠. 애착. 떼어내야 되는데 떼어내지 못하는. 그래서 이 번 여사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애착 관계에서 어, 그래서 그죠? 어, 불안할 때 네. 계속 옆에 누가 있어야 되는 사람. <laughs> 뭘 하라 그러면 같이 가재고 뭘 같이 가, 그죠? <laughs> <laughs> 애착이에요. 어, 그 정도 되면 떨어. 즐거워. 이 카드대로 살아서 너무 <laughs> 공부하기가 아주 좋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 애착 관계, 이 이라는 관계는 어쨌든 둘과의 관계에서. 그래서 막 여동생을 조화롭게 분화를 잘 시켜야 돼요. 분화를 잘 시켜서 보내야 돼요. 애착 관계가 있는 사람은 잘 못 떠나. 못 떠나. 그래가지고 어떤 엄마가 상담 와가지고 얘가 지금 마흔 건강해지려면, 그죠? 십이 번 카드 공부를 해야지. 십이 번. 기다리고 인내할 필요가 있어요. 이 번은 이렇게 인내하는 걸 배워요. 그래서 인내한 사람들은 또 이렇게 내려갈 필요가 있죠. 그죠? 십이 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십이 번. 자유로운 영혼이 돼요. 이십이 영이잖아요. 아무것도 걸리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시작한 일들은 다 십 년 후에 결실이 되죠. 사실은. 근데 가정 중에 재밌는 일들이 있지. 그러니까 재미있게 하다 보면 십 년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뭔가 생기는 거예요. 뭉쳐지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일 년 하다 보면 이 비난받는 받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그걸 이겨낼 필요가 있죠. 자, 그다음에.